할렐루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다니엘서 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의 내용을 묵상하는 과정에 오 절에 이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꿈을 꾸고 그 꿈 때문에 두려움에 쌓였다. 내 침대에 누워 생각하던 가운데 머리에 떠오른 환상으로 인해 마음이 답답하고 불편했다. 느부갓네살 왕이 하는 말이죠. 그가 꿈을 꿨습니다. 그는 당시에 신과 같은 부족함이 없는 능력과 풍요로움과 권세 가운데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신과 같이 여겨졌던, 또 본인도 아마 자신을 그렇게 여기고 있었을지 몰라요. 근데 그가 어느 날 극도의 답답함과 두려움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가 꿈을 꾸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는 알지 못합니다. 되게 모순적이죠. 모든 것이 다 있고 모든 능력이 있고 또 지혜로워서 도와줄 만한 사람들이 느부갓네살 왕 곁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모든 것이 다 풍족한 것 같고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 이 왕도요, 결국엔 두려움에 떠는 것이에요. 한치 앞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이 어떻게 하는가? 결국엔 다니엘, 그 다니엘의 하나님을 붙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느부갓네살 왕이 보여주는 이 일련의 사건을 통해 우리가 삶의 지혜, 영적 지혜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세상 부족한 것 없어도 능력이 있고 실제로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고 정말로 모든 인생의 문제를 다 해결해 갈 수 있을 것만 같지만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한한 인간은 다 가진 것 같을 때라도 여전히 두렵고 불안하고 떨리고 답답하죠. 그 다음의 순간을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알게 돼도 어찌할 바가 없어요. 어떠한 내가 가진 것으로 그것을 넘어설 능력이 간혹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느부갓네살 왕이 꾸었던 꿈을 해몽할 때 느부갓네살 왕이 결국엔 질병으로 쓰러지는 것인데 그 사실을 알았다 한들 느부갓네살 왕이 그것을 피할 수 있었는가? 그럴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유한합니다. 우리가 가진 능력, 우리가 가진 지혜, 우리의 물질, 그 어떤 것으로도 인간이 마주하는 다음 순간의 일들을 온전히 주관적으로 해결해낼 수 없습니다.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성경 안에서 또 하나님의 말씀 안에 붙드는 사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죠. 우리가 가진 것이 아무리 풍족할지라도, 우리가 아무리 넘치는 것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다 가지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두려움을 넘어서는 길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불안과 답답함을 이겨내는 단 한 길이다, 이렇게 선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삶의 어려움을 마주하고 계시다면 여러분도 느부갓네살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살아내는 신앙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히 마주하는 두려움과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이 가지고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다 믿어도 우리는 유한하고 넘어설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도움되시고 인도하시고 능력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오니 승리를 주시고 또 항상 주를 향한 그러한 굳건한 신뢰를 놓치지 않는 믿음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